피부 각질을 제거하는 천연 요법. 각질 제거는 죽은 세포를 제거하는 것이다. 피부는 평균적으로 한 달에 한 번 자연적으로 재생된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과정이 점점 느려지며 이 때문에 죽은 세포가 표면에 남아 새로운 세포의 성장을 막는다. 몇 가지 천연 재료를 이용하여 피부 각질을 제거하는 방법을 알아보자. 일주일에 최소 한 번은 각질 제거를 해야 한다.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재생을 해주는 경제적이고 간단하며 효과적인 몇 가지 레시피를 소개한다. 피부 각질을 제거하는 천연 요법. 각질을 제거하는 당근. 당근을 간 다음 즙을 보습 크림과 함께 섞어 손, 발, 얼굴에 바른다. 목욕을 하면서 할 수도 있으며 충분한 물로 헹군다. 각질을 제거하는 레몬. 팔꿈치는 몸에서 가장 관리가 안 되는 부분이지만 다른 부분만큼이나 신경을 많이 써야 한다. 레몬 한 개를 반으로 자른 다음 이것을 피부에 문지른다. 몇 분간 두었다가 베이비 오일로 레몬즙을 제거한다. 각질을 제거하는 아스피린. 아스피린을 물 한 잔에 녹인다. 이 물에 면솜을 적신 다음 얼굴에 문지른다. 이것은 수렴제 작용을 할 것이다. 설탕. 설탕을 용기에 몇 스푼 넣고 핸드크림 약간을 넣어 팔, 손, 발에 마사지 한다. 꿀. 아몬드 두 개를 갈아서 꿀 일 스푼, 레몬즙 일 스푼과 함께 섞는다. 이 팩을 일주일에 한 번 얼굴에 하고 따뜻한 물로 헹군다. 파파야. 씨가 없는 파파야 한 조각을 으깬 다음 얼굴에 바른다. 파파야는 지방을 녹이고 죽은 세포를 제거하는 효소인 파파인을 함유하고 있다. 포도씨유. 포도씨유 이 스푼을 밀가루 칠 그램, 레몬즙 네 방울과 함께 잘 섞는다. 이것을 엉덩이 및 근육에 둥글게 마사지하며 바른다. 이것은 셀룰라이트 제거에도 도움이 된다. 귀리. 귀리 가루 삼 스푼을 우유 일 슬래시 사 스푼과 함께 섞는다. 여기에 면솜 몇 개를 넣었다가 뺀다. 면솜이 이것을 진하게 만들 것이다. 이것을 얼굴팩으로 사용하면 된다.
점토. 녹점토, 홍점토, 백점토를 약간의 광천수와 섞어 잘 섞인 반죽이 되도록 한다. 목욕을 하면서 이것을 몸에 바르고 십 분간 두었다가 따뜻한 물로 헹군다. 올리브 오일. 올리브 오일 이 스푼을 소금 일 스푼과 섞는다. 소금이 몸을 깨끗하게 해주면서 오일이 매끄러움을 줄 것이다. 꿀, 레몬, 설탕. 이 세 가지 재료를 동량으로 섞은 다음 잘 섞인 반죽이 되면 손을 이용해 몸 전체에 둥글게 마사지하면서 바른다. 커피. 커피도 각질 제거 효과가 있다. 보습 크림과 함께 커피 약간을 섞고 몸 전체에 바른 다음 마사지를 하고 물로 헹군다. 베이킹 소다. 베이킹 소다 약간을 물과 섞어 반죽을 만든 다음 몸 전체에 바르면 된다. 바나나. 이 방법은 지성 피부에 아주 좋다. 잘 익은 바나나 하나를 설탕 삼 스푼, 바닐라 추출물 이 슬래시 사 스푼과 함께 간다. 이것을 몸 전체에 바르고 마사지한다. 이것을 밑에서부터 위로 둥글게 마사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따뜻한 물로 헹군다. 코코넛 및 황설탕. 이것은 질감 및 냄새 때문에 보습을 줄 뿐만 아니라 몸을 이완해준다. 코코넛 오일 반 컵과 황설탕 반 컵을 섞은 다음 몸 전체에 마사지하고 따뜻한 물로 헹군다.